일단 매도는 여기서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어디까지 가세요 선생님. 일단 매수는 여기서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절하고요. 좀 다시 보도록 할게요.
에헤이, 조졌네 이거.
매도 한번 들어가 보고요. 매도 평단가 901.5에서 진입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 자리 보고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꼬리 찍고 바로 이렇게 하방해가지고 조금 <laughs> 아쉽습니다. 어제 미 증시는 국채 금리와 달러화의 높은 수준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혼조세로 마감을 했죠. 테슬라와 엔비디아 같은 대형 기술주의 부진이 시장 전반의 상승세를 제한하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앞으로 시장은 국채금리와 경제지표 발표에 따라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크지만 단기적으로는 제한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어떤 기회가 있을지 오늘도 시장 <laughs> 탐험을 해보도록 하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테오님은 승률이 어떻게 되나요? 매매 기법.
승률이 매매에서 중요한 요소이기도 하죠. 당연히 승률이 어느 정도 나와야 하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승률에 집착하기보다는 수익이 꾸준히 나는지, 그리고 기법이 실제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승률 한번 체크해보시면 안 되나요?
24번 중에 16번이면 그렇게 좋은 승률은 아니네요. <laughs> 이번 주에 24번 정도 매에서 16번 정도 수익 봤네요. 반타작은 한 걸로 보여지는데 그렇게 높은 승률은 아니네요. 이번 달은 수익이긴 한데 근데 이번 달까지 다 더하려면 좀 시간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반타작은 하는 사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달에 지금 손실 빼도 한 1300만원 정도 벌었으니까. 일단 매도는 여기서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어디까지 가세요 선생님. 일단 매수는 여기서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절하고요. 좀 다시 보도록 할게요.
에헤이, 조졌네 이거.
MIT가 코앞이야. 일단은 매도 약간의 멘징이 되었네요. 나 아까 부러우면 진다님이 승률 물어봤는데 오늘 승률이 33%네요. <laughs> 승률이 있다고인 트레이더가 있다? 아우, 충격적이네요. 그래도 오늘 목표는 일단 멘징하고 멘징이라도 하는 게 어딘가 싶기도 합니다. 장이 와리가리 장이었다 보니까.
이건 기회야.
일단 여기서 매도 한번 진입해보고요. 매도 평단가 817이네요. 17까지 바로 내려왔네. 이러면 곤란하지. 이러면 750 라인까지는 홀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엔비디아 시원하게 빼버립니다. 엔비디아가 시원하게 빼버려요. 일단 760 라인 들어와서 한번 잘라내고요. 여기서 한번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도 익절하고요. 매도 익절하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률이 50%지만 그래도 수익을 봤네요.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기분 좋게 멘징했고 수익도 냈고 다시 또 자리를 찾아봐야죠. 오늘은 숏을 사냥해야 됩니다. 숏 사냥꾼으로.
Lonely, I'm Mr. Lonely.